네, 마지막 점심 도시락 빙수가 땡겨서 요거 하나도 샀어요. 마지막 빙수, 마지막 도시락. 포장이 귀엽구만. 홍콩 샤오로 삐엔땅 단돈 구십오 원. 한국 가면 못 먹겠지. 대만에서 이걸 좋아한 이유, 소세지, 돼지고기, 닭고기, 오리고기 도시락 하나에서 세 가지 고기를 맛볼 수 있어요. 와, 기가 막힙니다 정말. 밥 먹고 바로 디저트. 피씨알 검사 결과지 인쇄해서 집 근처 공원 한 바퀴 돌다 들어가려고요. 대만 생활하면서 이렇게 집 근처에 공원이 있다는 게 좋은 거라는 거를 처음 느껴본 것 같아요. 와, 개 많다. 여기가 원래 이렇게 댕댕이 정모 장소였거든요. 네, 코로나 때문에 한동안 여기가 텅텅 비었었는데 와, 다시 많아졌다. 아, 댕댕이들 귀여워. 엄청 많구만. 정말 다양한 견종이 있어요. <laughs> 에이, 시방. 그리고 공원 안에 이런 댕댕이 운동장도 있어요. 여기는 따종 중대견 놀이터고 옆에가 소형견이었나? 이렇게 구분도 돼 있더라고요. 얘가 대형견인가? <laughs> 제가 느끼기에 대만에서 댕댕이들 키우는 인구가 상당히 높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예전에 그러면 애견 산업이 좀 저렴한가? 뭐 용품이라든지 사료라든지 병원비, 그리고 솔직히 병원비가 엄청 큰 비중을 차지하잖아요. 근데 알고 보니까 한국이랑 큰 차이가 안 나더라고요. 근데 아시다시피 대만 월급이 한국보다 많지는 않은데 댕댕이들을 어떻게 이렇게 키울 수 있나 좀 궁금하기도 하고, 거기다가 제가 느끼기에 대만인들은 더 댕댕이들한테 진심인 것 같아요. 우선은 출입이 안 되는 지역이 거의 없을 정도로 백화점 푸드코트에서도 보고 일반 음식점에서도 보고 심지어 음식점에서도 고양이나 강아지 키우는 지점이 상당히 많고, 그리고 공원이 많아서 그런지 산책을 엄청 자주 시켜요. 진짜. 저도 예전에 강아지를 키워보긴 했는데 이렇게 자주 데리고 다니지 않았거든요, 솔직히. 근데 여기 보면 와, 정말 산책시키는 주인들도 많고, 물론 그렇게 하는 게 맞기도 하고. 공원을 찍으려고 그러는데 댕댕이 얘기만 한창 했네. 아무튼 이 공원이 상당히 큰 공원이라서 뭐 낮이건 밤이건 와가지고 잠깐이라도 걸으면 어우, 기분이 좋더라고요. 예, 요즘 확진자가 많이 줄어서 사람들이 전부 다 확실히 늘긴 했네요. 한때 진짜 텅텅 비었는데 아, 귀여워. <laughs> 아, 저거 진짜 신기한 건데 저거 팽이거든요. 이분들 하는 거 보면 진짜 와, 대박이에요. 이거 팽이를 저기에 올려요. 우와, 저거 와, 대박이야. 와, 대박. 와, 대박. 저런 팽이놀이뿐만 아니라 시간대별로 굉장히 다양한 활동들이 있어요. 밤에는 퇴근해서 운동하는 것 같은데 공원 곳곳에서 다양한 종류들의 춤? 아니면은 천천히 움직이는 뭐라 그러더라? 태극권은 아닌데 그런 동작 있잖아요. 나이 많으신 분들이 그룹으로 모여서 그런 동작들 하면서 운동하고 이렇더라고요. 공원이 이렇게 많으니까 사람들이 몰리고 또 몰리니까 그런 건강한 취미도 서로 같이 공유하고 어, 이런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음.
아, 여기서는 정말 일 년 내내 땀내가 장난 아니더라고요. 제가 느끼기에 대만 남자들이 농구를 진짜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평소에도 농구 옷이나 농구화 신고 다니는 사람들도 되게 많고 곳곳에서 농구하는 사람들 진짜 많이 볼 수 있어요. 아무튼 이런 공원을 한국에 돌아가면 자주 접할 수 없다는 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제가 살고 있는 집 주변에는 이런 공원이 없거든요. 그래서 공원을 보려면은 일부러 찾아가야 되고 이랬는데, 제가 이쪽 동네에 삼 년 넘게 살았는데 한 손에 이렇게 피씨알 검사지 들고 매일같이 다니던 이 공원, 매일같이는 아니다. 자주 오던 이 공원 오니까 느낌이 되게 요상하네요. 대만에서 마지막 저녁을 살아가고 있어요. 저녁 겸 안주? 이 가게입니다. 아직 오픈 전인데도 줄 서 있죠. 불 켜졌어요 이제. 바구니를 들고 온 이유가 무엇일까요? 맥주 세 병으로 루웨이 세트가 완성됐어요. 루웨이는 맥주랑 먹어야 되거든요. 그게 제 대만 룰입니다.
이 새끼 뭐?
<laughs> 제가 대만에서 몇 년 동안 먹어도 물리지 않는 맥주 안주 중에 하나입니다. 아, 진짜 벌써 침이 막 꼴까닥 꼴까닥. 이 안주는 그냥 사람을 파블로프의 개로 만들어요. 루웨이라고 양념에 절여진 음식들이에요. 요거는 또간 두부고요. 두부인데 수분을 쪽 빼가지고 엄청 쫀득쫀득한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사장님한테 저 한국 돌아간다고 얘기하니까 공짜로 줬어요. <laughs> 요거는 야토, 오리 대가리입니다. 오리 머리랑 모가지까지 붙어있는 거예요. 이렇게 합체를 해보면은 이게 머리 부분이거든요. 예, 잔인할 수 있는데 지금 얼굴이 반으로 갈라진 상태입니다. 요거는 목. 이렇게 오리 목부터 머리까지. 그리고 이제 요게 특이한데 야신, 오리 심장이에요. 지금 반 잘라져 있는 상태고 이것도 엄청 쫀득쫀득해요. 별미예요, 별미. 요거는 추이창이라고 아삭거리는 창자라는 이름인데 이거 전에 어느 부인지 얘기를 들었었는데 까먹었어요. 요거는 같이 넣어주는 수안차이 채소. 그리고 요거는 오이랑 브로콜리. 접시를 다 팔아먹어서 제대로 된 접시는 없어요. 그래가지고 되게 볼품없이 담았는데 와, 진짜 침이 꼴딱꼴딱 넘어간다. 그리고 맥주가 필요하죠. 일단 생각해보니까 병따기도 다 팔아가지고 병따기도 없네.
오케이.
마지막 밤을 십팔 일 맥주와 함께. 내일 귀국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엄청 정신이 없는 상태에서 계속 정리하고 청소하고 정리하고 청소하고 이러고, 그래가지고 막 밥도 제대로 못 먹다가 아 요거는 먹어야 될 것 같아서 사왔습니다. 그러니까 보신 것처럼 이 집은 오픈 전에 가도 줄이 막 서 있는 집이거든요. 그래서 여덟 시만 돼도 이미 다 팔려 있어요. 그래서 이 집은 오픈했을 때 가야지 먹고 싶은 부위를 살 수가 있어요. 예전에 이거 어느 캠핑 하시는 유튜버 보다가 배웠거든요. 혼자서 캠핑 가시는데 잔을 두 개를, 저는 세 개지만 잔 두 개에다가 술 따라 놓고 이렇게 혼자, 어, 소리가 왜 이래? 혼자 이렇게 짠해가지고 소리가 왜 이래? 맛있더라고요. 어우, 미쳤다. 아 진짜 진짜 제발 대만 와서 십팔 일 맥주 많이 드세요. 아 진짜 맛있다. 야신부터 먹어볼게요. 요거는 반이 갈라져 있는 상태거든요. 합체를 하면 얘도 원래는 이런 모양이에요. 진짜 쫄깃쫄깃거려요. 와, 기본적으로 이거 간은 굉장히 센 편이에요. 맨 처음에 먹었을 때 약간 한약재 같은 느낌? 근데 이게 먹다 보니까 와, 중독성이 장난 아니더라고요. 다음은 요거 취창 소리 진짜 아삭거려요 이거. 와, 음, 뭐지? 거짓말 안 하고 이 안주 있으면 맥주가 거의 무한대로 들어가요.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
기본적으로 간이 짭짤하고, 저 같은 경우는 따라 매운 거 제일 맵게 추가해가지고 사장님이 또 제가 한국인인 거 알아가지고 매운 거 진짜 많이 넣어주시거든요, 소스를. 그래가지고 와, 이거는 진짜 무한대입니다, 소리. 음, 너무 맛있어. 그러니까 사장님이 공짜로 준 두부. 이것도 수분이 좀 빠진 상태긴 한데 요게 진짜 제대로예요. 요거는 뭐 거의 두부라는 느낌이 안 들 정도로 음, 진짜 쫄깃쫄깃해요. 어, 오이 같은 경우도 절인 상태여가지고 수분이 조금 빠져가지고 엄청 아삭거려요. 그리고 비싼 부위 모가지. 재밌는 게 오리 목만 따로 팔고 머리가 붙어있는 거 또 따로 팔아요. 제가 산 거는 머리랑 목이 붙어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대만 사람들은 오리 혀를 먹거든요. 이것도 별미라고 해가지고 되게 좋아하는데 혀 부분만 따로 모아가지고 팔아요. 그건 좀 비싼 편이에요. 아무튼 저는 오리 목부터. 이게 진짜 맛있는 게 뭐냐면은 모든 재료가 수분이 좀 빠져있는 상태예요. 그래가지고 오리 같은 경우도 되게 쫄깃쫄깃, 되게 쫄깃쫄깃해요. 아, 진짜 맛있어.
이거는 한국에서 비슷한 음식이 이런 게 없죠. 음. 없어가지고 진짜 대만에서만 먹어볼 수 있는 음식이거든요. 물론 이게 입에 안 맞는 사람들도 많아요. 아무래도 내장 부위고 간이 세다 보니까. 근데 이거 입에 맞으면 진짜 못 잊어요, 못 잊어. 아, 이렇게 잔에 여러 개 따라두니까 엄청 편하네요. 이 대만 맥주잔도 너무 귀여워가지고 온라인 쇼핑몰에서 예전에 사놨어요. 아, 여섯 잔이 안 나오네.
이게 무슨 소리야?
엄청 상하는데.
너니?
아무튼 저는 이 만찬을 마지막으로 즐기고 다시 짐 정리를 마저 해볼게요. 이 시간이 나중에는 엄청 그리울 것 같은데 최대한 맛있게 먹고 맛있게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휴식을 취하며 평온한 시간을 보냅니다.
좀 잔인할 수 있는데 요게 별미입니다. 생선도 대가리가 맛있다고 하잖아요. 오리도 요 볼살 부분이 쫀득쫀득하니 맛있어요.